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자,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형상을 가지고 하나님 예배하고 하나님 누리는 하나님 자녀예요. 자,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시고 축복하신 축복받은 내용을 오늘 또 확인하고 누리는 거예요. 자, 원래 인간이에요. 하나님이 하늘과 땅, 바다, 만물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하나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성공이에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최고의 성공이에요. 어, 그런데 많은 사람은 하나님 없이 성공이 성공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하나님 없이 성공한 성공은 반드시 실패가 따라와요. 왜 그러냐 하면 원래 하나님과 함께 하도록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것을 다시 회복해야만 돼요. 자, 그런데 하나님과 함께 살던 하나님 형상을 가진 사람에게 무슨 일이 벌어졌느냐 하면 도둑놈, 사기꾼, 죽이고 망하는 사탄이, 거짓말쟁이 사탄이, 악한 영이 하나님의 축복을 사람이 받지 못하도록 속여서 빼앗아 갔어요. 그것을 보고 불신앙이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불신앙함으로 사단에게 꼬임을 받고 하나님을 떠나는 어마어마한 문제가 일어난 거예요. 이걸 창세기 삼 장 문제라고 하고 불신앙의 문제라고 하는데, 하나님 형상대로 축복을 누리던 사람이 이 축복을 사단에게 빼앗기고 공부 잘하고 맛있는 거 먹고 멋진 집에 살고 좋은 친구도 많지만 불행한 거예요. 아무리 애를 써도 슬픔을 없앨 수 없어요. 분쟁을 해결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도적인 사단은 죽이고 망하러 왔기 때문에 거기 잡힌 모든 사람은 고통받으면서 살아야 해요. 그래서 거기서 빠져나와야 행복할 수 있어요. 아무도 빠져나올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이 악한 영 마귀에게서 빠져나올 수 있는 길이 열렸는데 그 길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은 사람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 하나님이 사람 몸을 입고 오셔서 거짓말해서 하나님 축복을 빼앗아간 사탄의 머리를 박살내러 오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리시고 사탄의 머리를 박살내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불신앙의 죄, 마귀 따라가 하나님을 모른 채 영이 죽은 상태로 우상숭배하고 제사 지내며 살은 모든 죄를 예수님이 대신 죽으시고 십자가에서 다 해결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사단을 멸한 망의 일도 하시고 하나, 우리의 모든 불신앙을 해결한 제사장도 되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 선지자도 되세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일을 합쳐서 그리스도라고 해요. 참 모든 사람은 이렇게 사단에게 묶여서 살아가야 돼요. 난 사단 몰라요, 안 믿어요 해도 하나님을 떠나 무조건 이렇게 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 해결해 놓고 우리에게 뭐 하느냐 하면 구원받으라 이래요. 구원은 뭐냐 하면 원래 하나님 축복 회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 예인이 예진이랑 우리 모든 친구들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셔서 원래 인간을 회복시켜준 사실을 귀로 듣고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을 하는 거예요. 자, 오늘도 고백을 해볼게요. 시작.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죠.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죠. 사탄을 이기신 왕의 왕 꽝꽝꽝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예수님이 내 안에.
아멘.
아멘. 도적에게 빼앗긴, 사단에게 빼앗긴 축복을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내 마음의 주인으로 영접을 하면, 자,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하면, 자, 이런 축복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한, 그래서 우리 마음에, 내 마음의 주인 되어 주세요 하고 영접을 하면 성령으로 들어오세요. 자, 이것을 보고 죽이고 망하는 사단에게 묶여있던 우리에게는 신분이 바뀐 거예요. 마귀의 자녀라는 신분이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신분이고 어떤 축복을 받았는지 확인해야 돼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하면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자, 성경이 이렇게 말씀했어요. 자, 읽어봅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이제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을 가진 거예요. 이걸 꼭꼭 기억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에게는 어떤 축복을 주셨느냐 하면 말씀을 확인해야 돼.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하나님이 들어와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마음속에 들어와 있는 사람을 보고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하나님 계신 집이에요. 이제는 하나님이 준 축복을 기도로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 있고 나와 함께 있는 그 하나님께 뭐 해야 돼요? 기도하면서 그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자, 읽어봅니다. 시작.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 절에 약속했어요. 그래서 이 약속을 하나님 자녀인 나에게 준 약속을 버리면 돼요, 안 돼요? 손해죠. 이거를 손에 꼭 붙잡아야 돼요. 이게 내 신분이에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신분. 이제 하나님이 속에 계셔서 인도하는 축복, 기도해서 응답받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이것을 내 것으로 꼭꼭 붙잡아야 돼요. 그리고 신분이 하나님 자녀 신분이라면 권세는 뭘까? 권세는 하나님이 위로부터 준 거예요. 이 권세는 무슨 권세냐 하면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권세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귀를 이길 수 있어요. 자, 한번 읽어볼게요. 어떤 권세냐 하면, 자, 읽어볼게요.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아멘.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이에요. 도적 마귀에게 다 빼앗겼던 거 이제는 찾아서 이길 수 있는 권세가 생긴 거예요. 예수님을 영접한 자에게 주어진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어떤 권세가 있느냐 하면 하나님의 축복을 땅에서 누리는 무슨 권세냐 하면 천사가 우리를 위해 동원되어지는 축복이에요. 그래서 천사가 도와주는 축복을 누릴 수 있어요. 읽어봅니다. 시작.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 하나님이 구원받은 예진이 예인이에게, 나에게, 모든 친구에게 천사를 보내줘서 도와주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의, 우리가 이 땅에서도 천국 시민이라는 축복을 누리고 또 이 땅을 떠나는 날 천국 가는 축복을 받았어요. 그래서 우리의 시민권 이랬어요. 땅에 살지만 우리의 시민권 어디에 있느냐 하면 천국이에요. 자, 읽어볼게요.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그러나 우리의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약속이에요. 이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한 자는 천국 백성이에요. 이제 하나님 나라 갈 수 있는 표를 가졌어요. 그래서 이 축복을 나만 아는 게 아니고 땅 끝까지 전할 수 있는 특권도 받았어요. 자, 우리 내 안에, 우리 안에 성령이 오셨기 때문에 성령이 오셔서 하시는 일이에요. 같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이 다른 사람도 살리고 모든 민족 많은 사람 살리는 축복을 주었어요. 권세를 준 거예요. 사단을 멸하고 이길 권세를 주시고 우리에게 가서 사람 살리는 축복을 주신 거예요. 뭘로 알 수 있어요? 말씀으로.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꼭꼭 붙잡고 하나님 준 신분, 자녀 신분과 흑암 이길 권세, 이거를 내 것으로 붙잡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보고 하나님이 구원받은 자에게 준 축복이라고 해요. 자, 영접한 예인이 예진이도 받은 축복, 우리 말씀 듣는 모든 친구들이 받은 축복이에요. 자, 이 축복을 주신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신분과 권세,
신분과 권세,
축복을 주셨습니다.
축복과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것을 마음에 담고
이것을 마음에 담고
나의 축복으로
나의 축복으로 기도로 누릴 수 있도록 잊지 않게
기도로 누릴 수 있도록 잊지 않게 생각나고 기도되어지고 흑암 꺾을 수 있도록
생각나고 기도되어지고 흑암 꺾을 수 있도록
매일매일 신분 권세 누리게 해주세요.
매일매일 신분 권세 누리게 해주세요.
이 축복을 주신 하나님께
이 축복을 주신 하나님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이 축복 주신 하나님께 영광.